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페이지 228페이지입니다. 제4항 해가지고 불기소 처분에 대한 불복이죠. 제가 개괄적인 내용은 전 강의 때 말씀드렸으니까 생략하고요. 1번에서 검찰 항고와 재항고가 나옵니다. 자, 이런 얘기죠. 자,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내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달라고, 뭐 기소유예도 마찬가지고요. 고소인이나 고발인은 관할 고등 검찰청, 검찰청이죠, 그죠? 검찰청 검사장, 다시 말하면 장의 장에게 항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항고를 하게 되면 조심할 것은 뭐냐면 여기서 공소제기에 대해서는 항고할 수 없는 거죠. 자, 지금 어떤 단계냐면 지금 그 거지 같은 놈을 처벌해 주십시오라고 고소를 했는데 불기소래요. 그러니까는 이 나쁜 놈이 돌아다닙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라고 어떻게 항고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형태든 간에 검사가 기소를 했다면, 공소를 제기했다면 그때는 뭐 할 수 없는 거죠? 항고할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1. 방금 드린 내용에 나왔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보시면, 자, 그래서 이제 고등검찰청의 장, 다시 이거 우리가 검사장이라고 합니다. 그죠? 장이 항고를 받고 보니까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요 고등검찰청에 소속되어 있는 검사에게 뭐죠? 조치할 것을 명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교재 보시면 이 고등검찰청 검사장은 제1항의 항고가 이유 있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소속 검사로 하여금 지방검찰청 또는 지청검사의 불기소 처분을 직접 경정할 수가 있다. 경정할 수 있다는 말은 뭐죠? 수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에요? 요 고등검찰청 검사로 하여금 뭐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소 처분, 공소제기 처분을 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3번 해가지고 항고를 한 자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자, 이렇게 이유가 있어가지고 검찰청 검사장이 검사에게 기소해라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이유가 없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어떻게 해요? 재항고를 하게 됩니다. 재항고는 누구한테 하겠습니까? 고등검찰청의 검사장보다 높은 사람. 누구죠? 검찰총장이겠죠.
대검찰청장은 없죠, 그죠? 검찰총장에게 재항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3 해가지고 경찰청장에게 뭐 할 수 있습니까? 재항고할 수 있다는 말이 나와 있어요. 좀 자세히 봐야 되겠네요, 그죠? 자, 보자고요. 항고를 했어요. 근데 요 양반이 이유 없다. 다시 말하면 기각을 하게 되면 검찰청장에게 뭐 할 수 있는 거죠? 재항고할 수 있고요. 또는 씹어요. 그냥 뭐 이게 뭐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 말도 안 하고 그냥 씹으면 몇 개월 동안 참아야 되냐면 3개월 동안 참아야 되고요. 3월이 경과됐는데도 불구하고 암소리 없으면 요때는 검찰청장에게 뭐 할 수 있는 거죠? 재항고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각 처분을 받거나 3월이 경과했는데도 불구하고 별 내용이 없다면 그때는 검찰청장에게 뭐 하게 됩니까? 재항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단에 보시면 4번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밑에서부터 네 번째 줄이 나와 이런 말 했죠. 제3항의 재항고는 항고 기각 결정의 통지를 받은 날 또는 항고 후 항고에 대한 처분이 행해지지 아니하고 3개월이 경과한 날로부터 며칠이에요? 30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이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죠? 따라서 기각받거나 3개월이 경과하면 재항고할 수 있는데 며칠 이내요? 30일 이내에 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죠? 간단하죠? 4번 뭐 5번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정리해볼까요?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하면 고등검찰청의 장, 검사장에게 항고할 수가 있고요. 항고를 하게 되면 이유가 있다면 고등검찰청 검사장은 소속 검사에게 경정, 기소하도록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유가 없다면 기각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그냥 뭉갤 수가 있는데 기각하거나 3월이 경과하면 30일 이내에는 검찰청장에게 뭐 할 수 있는 거죠? 재항고할 수가 있다. 이게 전부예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죠. 의미가 있을까? 그죠? 왜냐하면 우측에 6회가 써놨지만은 검사는 검사 동일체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검사는 여러 수백 명의 사람이지만 결국은 뭐죠? 한 몸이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검사들은 판사와 달리 독립된 것이 아니라 검사 동일체 원칙 해가지고 일종의 뭐죠? 한 사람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문제이기 때문에 뭐 지방검찰청 검사라고 해서 얘하고 뭐죠?
같은 사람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요 고등검찰청이나 이런 상급 검찰에서 하급 검사들에 대한 이런 것을 수정해 줄 것이냐에 대해서 심각하게 뭐죠? 의문스럽다. 그래서 제도가 있긴 하지만 별로 유익한, 별로 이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있는 거죠? 2번 재정신청이라는 게 있는 거죠. 자, 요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죠? 아, 나는 검찰청을 굳게 믿어. 검사들이 참 훌륭해 라고 생각된다면 항고하거나 재항고 절차로 가면 되고요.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놈이 그놈 아니냐 싶고 믿을 수 없다면 이제는 어디에요? 법원을 찾아가면 되는 거죠. 일단 어느 법원으로 찾아가게 되냐면 고등법원으로 갑니다. 고등법원에 가가지고 뭘 하게 되는 거죠? 재정신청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간단하게 나와 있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고등법원 가가지고 뭐 할 수 있어요? 재정신청할 수 있고요. 그러면 고등법원에서 어떻게 해요? 결정에 따라서 기소할 수 있다는 것까지만 간단하게 기억하면 돼요. 그 다음에 항고와 재항고와 재정신청은 뭐죠? 두 가지 관계가 선택적 문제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다 했어요. 그래도 해결되질 않아요. 그러면 헌법재판소에 가서 이제 뭐라는 거죠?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 해가지고 헌법소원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는 헌법재판소가 최고법원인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헌법재판소가 모든 일에 대해서 다 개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헌법의 최고 해석기관이기 때문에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본권들이 침해되는 경우에만 뭐가요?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을 가지고 재판하게 된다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 따라서 의의 보시면 이렇게 나와있죠. 헌법소원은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로 인하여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이 침해된 자가 헌법재판소의 그 권리구제를 청구하는 제도를 말하고요. 따라서 헌법소원을 제기하려면 기본적으로 뭐가 침해되고 있어야 돼요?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어야 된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이 헌법소원의 대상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불기소 처분이 확정이 됐어요. 그럼 뭐예요? 헌법소원 제기할 수가 있고요. 또 실질적 불기소인 기소유예 처분이 내려졌어요. 헌법소원 제기할 수가 있고요. 또 기소 중지 처분이 내려진 경우에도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뭐죠? 세 가지입니다. 불기소, 기소유예, 기소중지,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하게 되는데 1번 보시고 2번 검사의 공소제기에 대해서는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는 없습니다. 뭐 해야 돼요? 불기소해야 되는 거죠. 3번 검사의 불기소 처분, 가로에 뭐라고요? 기소유예 처분도 포함된다 그랬죠? 그럼 결국 어떻게 해요? 불기소와 기소유예 처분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4번 따라서 수사가 개시되지 않은 내사 종결 사건에 대해서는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다섯 번째, 기소 중지 처분에 대해서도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 헌법재판소 결정은 기소 중지도 헌법소원을 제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헌재 판결인 거죠. 왜 그럴까요? 자, 이런 얘기죠. 제가 고소를 했어요. 했는데 기소 중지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주거가 불명하대요. 소재가 불명하대요. 근데 뻔히 그놈이 여기 있거든. 그래서 제가 아니 저놈 저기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에 삽니까? 삽니다. 한번 가보세요. 그랬더니 그래요? 해놓고서 가가지고 띵동 띵동, 아 김개똥 씨 계십니까? 그랬더니 없는데, 그런 사람 없는데, 없대는데 이러면서 이런단 말이죠. 이럴 경우에도 결국은 이런 공권력의 행사로 인해서 결국은 뭐가요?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합치면 이렇게 된 거죠. 불기소와 기소유예와 기소중지 처분에 대해서 뭘 제기할 수 있는 거죠? 헌법 소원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 나머지 것들 공소 제기에 대해서는 헌법 소원 제기할 수가 없고요. 또 뭐가 있습니까? 내사 종결 처리에 대해서도 헌법 소원 제기할 수 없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넘겨보시면은 3번 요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요건은 뭐겠습니까? 기본권이 직접적이고 현실적으로 침해당하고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2번 자기 관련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1. 고소인은, 고소한 사람은 헌법소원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왜요? 자기 사건이니까요. 기본권이 뭐죠? 직접 현실적으로 뭐죠? 침해되고 있는 것이니까요. 근데 주의하실 것은 뭐냐면 법원의 재판입니다. 법원의 재판. 자, 이게 어떤 문제냐면 대법원을 포함한 법원의 판결도 이것도 뭐예요? 공권력의 행사잖아요. 그럼 만약에 법원의 판결로 인해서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다면 이것도 공권력의 행사로 인해서 기본권이 침해되는 거니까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됐고요. 우리 헌법재판소는 기본적으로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과거에는 학자분들이 부정적이었는데, 자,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삼심제를 규정하고 있는 헌법 원리에 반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지방법원에서 뭐 1심, 고등법원에서 뭐예요? 2심, 대법원에서 뭐예요? 3심, 또 어디까지 가요? 헌법재판소까지 가서 결국 뭐가 돼요? 사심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많았기 때문에 현재는 입법을 통해 가지고 헌법소원에서 제외시켰습니다. 법으로. 따라서 법원의 판결은 공권력의 행사이긴 하지만 뭐의 대상이 될 수는 없어요. 헌법소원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2번. 고발인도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느냐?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고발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옆집 아저씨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동네 엉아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 이 사람들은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없는 거기 때문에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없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줄이면 고소인은 할 수 있는데 고발인은 못한다. 이게 결론인 거죠. 그 다음 이제 3번. 자, 마지막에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항고 또는 항고, 재항고를 하든지 아니면 고등법원에다가 재정신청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의 절차를 밟고 와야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항고, 재항고와 재정신청은 뭐예요? 선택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절차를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구제받지 못하고 있다면 최종적으로 뭐 하게 되는 거죠? 헌법소원을 제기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2번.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범죄 피해자가 있어요.
근데 피해자가 꼭 고소한다는 보장은 없죠. 그러면 고소인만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다라는 논리를 가지게 되면 피해자라도 고소를 안 했으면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없구나라고 된단 말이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판례는 2번 고소하지 않은 범죄 피해자는 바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란 말 조심하세요. 그죠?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고소인의 경우에는 항고할 수 있고 재항고할 수 있고 재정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고소를 안 한 피해자는 항고 못합니다. 또 재정신청도 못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구제 방법은 뭐밖에 없는 거예요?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고소하지 않은 범죄 피해자는 바로 헌법재판소에다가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3번 피의자죠. 자, 피의자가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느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피해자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건가요? 불기소 처분은 피의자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피의자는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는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기소유예 처분은 피의자의 기본권을 침해하나요? 자, 이런 겁니다. 저는요, 떳떳해. 아무런 범죄가 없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검사가 정상적으로 어떻게 해요? 수사를 해가지고 혐의 없음 이라고 딱 불기소 처분을 내려주길 바랬더니 이 거지 같은 놈이 바쁘다고 수사도 안 해놓고 경미하니까 기소유예 처분 내버렸어요. 기소유예 처분은 뭐예요? 유죄인 거거든요. 너는 범죄는 인정이 되지만 처벌은 좀 미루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따라서 이것도 뭐예요? 기본권의 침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의자도 기소유예에 대해서만은 뭘 청구할 수 있는 거죠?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아직 판례는 없지만 기소중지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죠? 아무튼 수험적으로 뭐예요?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는 피의자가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없지만 기소유예 처분에 대해서는 피의자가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4번하고 또 밑에 양가로 4번입니다.
자, 헌법소원은 형사재판이 아닙니다. 따라서 헌법소원이 제기됐더라도 그 피의자의 공소시효는 계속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진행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밑에서부터 두 번째 줄 보시면 피의 사실에 대한 공소시효의 진행이 뭐 되진 않아요? 정지되지는 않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4번인데, 그러면 공소시효가 완성되었을 때는 헌법소원 제기할 수 있느냐? 없다. 왜요? 공소시효가 완료됐으면 더 이상 뭐 할 수 없어요? 재판할 수가 없으니까요. 다만 공소시효가 완료되기 전이라면 헌법소원 물론 뭐죠? 제기할 수가 있고요. 헌법소원이 제기된 후에 공소시효가 완료가 되더라도 헌법소원은 완료된 경우에는 그때는 뭐죠? 부적법하게 되겠죠. 그죠? 그죠? 보시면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측에 이제 헌법소원의 효과입니다. 자, 법원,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청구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인정한다면 청구를 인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우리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가 법치 선진국이냐, 요새 보면 뭐 헬조선 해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비하하는 말을 많아죠. 헬조선, 지옥조선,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그죠? 비하하는 게 많고요. 뭐 과거보다는 많이 완화됐지만 외국 거는 굉장히 좋고 우리 거는 후지국이죠. 뭐 이런 것들을, 이런 의식이 약간 사대주의적인 의식이 있는데 그런 거 아니죠, 그죠? 우리나라가 법치 선진국이냐 후진국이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법치 선진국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헌법재판소라는 제도가 아주 활발하게 잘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헌법재판소라는 제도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처럼 아주 활발하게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미국도 아니고요. 그죠? 대부분 없습니다. 그죠? 거의 유일하다시피 해요. 왜 그러냐면 이 헌법재판소라는 제도는 굉장히 이게 유지되기 힘든 제도예요. 왜요? 물리력이 없어요. 강제력이 없다고, 헌법재판소가. 예를 들어 가지고 법원은 땅땅 1년 이렇게 판결 내리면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구속시키고 끌어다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강제력을 동원할 수 있잖아요. 경찰도 강제력이 있고 검찰도 강제력이 있는데 헌법재판소는 강제력을 갖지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위헌이다라고 꽝꽝 판결 내리면 국회가 만약에 그 위헌에 따라서 개정을 하지 않으면 어떡할 거냐?
헌법재판소가 뭐 국회의원들을 뭐 구금하고 국회의원들을 뭐 유치장에 가두고 그런 거 안 되잖아요. 또는 뭐 행정부가 뭔가 잘못해가지고 그러한 행위를 뭐죠? 중단해라 이렇게 판결 내렸을 때 그 행정부가 말을 안 들으면 뭐 대통령 갖다가 구금하고 그런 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는 의외로 굉장히 강력한 기관인 듯 하지만 국가기관이나 또는 국민들의 합의가 없다면, 법치주의적 의식이 없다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사라질 수도 있는 아주 어떻게 해요? 미약한 기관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잘 운영되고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헌법재판소가 뭐 간통이 위헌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국회에서 뭐죠? 법 폐지해 주잖아요. 그 말은 뭐 우리나라가 굉장히 뭐죠? 법치 선진국이라는 말이고요. 세계에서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아주 잘 운영되고 있는 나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 말을 왜 드렸냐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강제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헌법재판소에서 기소해라 라고 인용 결정을 내려줬는데 검사가 안 따르면 어떡할 거냐? 별로 방법이 없다. 그래서 학설만 있는 거예요. 첫째 판례 학설은 뭐예요? 검사의 기소를 강제할 수는 없다는 학설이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공소제기를 명령할 수 있다. 강제적으로 명령할 수 있다라는 학설도 있고요. 뭐 어떤 학설이 뭐 다설인지 뭐 그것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검사들은 잘 따르고 있다 보니까 안 따라야 이제 거부해야 뭐랍니까? 재판하고 판례라는 게 나오는데 잘 따르고 있어서 굳이 재판도 없었고요. 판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학설이니까 그냥 헌법재판소에서 인용 결정이 내려지면 통상적으로 검사는 뭐죠? 공소를 제기하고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1번 헌법 대상이 아닌 경우 해가지고 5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2번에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경우에서 3가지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우리는 뭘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될 수 있는 거. 그죠? 불기소 처분, 기소유예, 기소중지, 기소중지 후 재기불려 처분. 이게 뭐예요? 요것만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제2절에서 공소제기 후의 수사입니다. 일단 수사는 기소, 공소 제기 전까지 하는 게 원칙이에요. 재판 시작되면 원칙적으로 굳이 수사할 필요는 없는데, 다만 공소 유지를 위해서 또는 공소 유지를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수사가 필요하고요. 넘겨보시면 이제 수사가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있는데 제2항 공소 제기 외 강제 수사할 수 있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칙적으로 안 된다. 그죠? 자, 강제 수사라는 게 뭐예요?
체포하고 구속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만약 법원에서 지금 재판받고 있잖아요. 그럼 만약 이 사람을 구속시킬 필요가 있다면 누가 결정할 문제인 거예요? 재판장이, 법원이 결정한 문제지 수사관이 검사가 그 사람을 체포하고 구속할 문제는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따라서 원칙적으로 공소가 제기된 후에는 강제 수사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기억해 두시고, 따라서 1번 대인적 강제처분에서 1번 피고인을 구속할 수 있느냐? 구속할 수가 없다. 누가요? 수사기관이. 구속할지 말지는 누가 결정할 문제예요? 법원이 결정할 문제고요. 2번 수사상 감정 유치할 수 있느냐? 없다. 왜냐하면 이것도 어떻게 해요? 당사자 지위에 부합하지 않으니까요. 뭔가 유치할 일이 있다면 누가 결정할 문제? 법원이 결정할 문제인 거죠. 2번 압수수색 검증. 다시 말하면 수사기관에서 공소가 제기된 후에 압수하고 수색하고 검증할 수 있느냐? 원칙적으로 어떻게 해요? 허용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재판 중에 압수수색할 일이 있으면 누가 하면 돼요? 법원에서 하면 되는 거죠. 다만 얘는 뭐냐면 구속영장을 집행하는 경우, 또 임의 제출물을 압수하는 경우는 공소 제기 후에도 허용이 됩니다. 자, 무슨 말 아시겠죠? 그죠? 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공소가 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기된 후에 구속영장을 집행하기 위해서 자택에 어떻게 해요? 들어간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구속영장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뭐 할 수 있습니까? 압수할 수도 있고 수색할 수도 있는 거죠. 공소제기 후에도. 또 만약에 원래는 강제로 뺏는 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거 저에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임의로 지가 스스로 어떻게 해요? 제출한 물건을 압수하는 것은 공소제기 후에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핵심 판례 가지고 첫 번째 판례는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공소제기 후에는 압수할 수 없고 수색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검사가 어떻게 했냐면 다른 판사한테 영장을 받아가지고 압수를 했어요. 수색을 했어요. 이때 그 다른 판사한테 받은 영장을 가지고 압수수색을 했을 때 증거 능력이 인정되느냐? 우리 판례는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왜 그런 거죠? 공소제기 후에는 수사기관은 원칙적으로 압수수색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우측에 보시면 이제 공소제기 후에 임의수사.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수사할 수 있다라고 해놓고 왜 안 되느냐면 말만 하냐. 뭐 할 수 있냐면 임의수사만 가능한 거예요. 원칙적으로. 다시 말하면, 자, 제가 조사할 게 있는데 조사 받으시겠습니까? 라고 동의를 얻어서 하는 임의수사만이 공소제기 후에 가능한 것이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피고인의 신문이 인정이 되느냐? 의 나와 있는데 2번 해가지고 허용 여부 해가지고 적극설, 소극설이 나와요. 법 논리적으로는 소극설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공소가 제기되면 피의자가 아닌 피고인은 검사와 동등한 뭐인 거예요? 소송의 당사자인 거죠. 이제는. 근데 검사가 우월적인 지위에서 피고인을 신문한다는 것은 허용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이론적으로 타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우리 판례는 적극설을 취하고 있어요. 따라서 공소가 제기된 후에도 검사 등이 피고인 신문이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넘겨보시면 참고인 조사. 일단 참고인은 뭐 어떻게 해요? 할 수가 있겠, 조사할 수 있겠죠. 물론 임의 수사입니다. 그죠? 따라서 공소 제기된 후에도 참고인은 당연히 뭐 할 수 있어요? 조사할 수가 있고요. 공판, 공소가 제기 전이든 후이든 따질 필요가 없고요. 다만 이제 그 판례 위에 해가지고 이렇게 뭐죠? 뭐 이렇게 참고인을 불러가지고 막 이렇게 약간 반협박 비슷해가지고 유리하게 증언하라 이런 거는 안 되겠죠. 그죠? 공정하다면 참고인에 대한 조사가 가능합니다. 판례도 뭐죠? 같은 취지죠. 그 다음 3번 기타 수사에 활동해가지고 감정을 받는다, 통역을 받는다, 번역을 받는다, 번역을 위한 예측을 한다, 이런 건 당연히 뭐죠? 공소 제기든 후이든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